안녕하세요. 한손티비의 최은찬입니다. 오늘은 클래시 로얄 해볼 거예요. 일단 상자부터 가볼게요. 제발. 아, 일단, 음, 일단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전설이 네 개거든요. 도둑, 통나무, 인피니트 드래곤, 그 다음엔 이거 뭐였죠? 라바운드가 있는데요. <coughs> 버그 같아요. 도둑이 저 지금 나오면 안 돼요. 지금 저거 얼음의 골짜기거든요. 근데 정글 아레나에 지금 도둑이 있는데 왜 나오는 걸까요? 이거 만든 사람 잘못하신 것 같은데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승리를 일 거두고 끝났습니다. 이걸. 아, 하고 싶긴 한데 백 보석이어서. 아, 글로벌 토너먼트. 근데 이거 어떻게 합니까? <laughs> 어떻게 해요, 이거? 어이, 잘 몰랐다. 어떻게 합니까, 솔직히 이거? 저 이거 할 수 없구나. 구대야 되네요. 원 레벨업 가자! 레벨 좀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구 레벨로 만들자. 이것도, 이건 팔 레벨, 이건 구 레벨. 이백 보상? 이천. 저 지금 아끼는 돈인데 무조건 저거 토너먼트 하려고 이거 다 쓰는 겁니다. 오! 호그라이더 십 레벨. 어? 뭐야? 더 있, 뭐, 뭡니까? 뭐, 뭐, 뭐예요? 여기 십 레벨에, 아, 십삼 랭크가 마지막인가? 그러면? 기사가 구 레벨이고, 이거 쪼끔이 일 레벨 업? 진짜 많이 할 수 있거든요? 네. 쓸모가 없어. 이거 하겠습니다. 레벨 구 됐습니다. 이제 이정야 이천.
대형 석궁이 얻기 힘드나요? 토네이도 요즘에 씁니다, 이거. 음, 팔 레벨. 아직이네요. 칠십만 더 올리자. 아, 아니구나. 백칠십이구나. 아, 이백짜리가 한 개도 없네. 벌써 만 사천삼백이십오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안 돼. <laughs> 혼나. 혼나, 혼나요, 혼나. 여기 저거 심심해서 하는 덱들도 있긴 있습니다. 사, 사서 할까? 사서 할까요? 아, 맞다. 저 건물에 넣어야 돼요. <coughs> 호그라이더에 넣는, 나오는데, 막을 애가 없어요. 그, 아, 지금 저도 지금 현재 얘를 얻을 수 있는 상태거든요. 메, 메가나이트. 그런데 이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정했어요. 성타워를 좀 넣어야 되겠어요. 그런데 피가 많은 성타워가 보니까, 아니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안 하고 이거 넣고 싶어. 에이? 아, 이렇게 누르면 되구나. 백, 저거 이거 지금 일 레벨이어서 공격 속도가 오 초. 저는 석궁, 아, 레벨 했구나. 바바리안 오두막을 하겠습니다. 아직 많습니다. 와, 레벨업 됐습니다. 이제 이걸 할 수 있겠네요. 어? 왜? 뭐예요? 시작까지 남은 시간이. 아, 씨, 진짜. 맨날 하는 거 아니었어요? 호그라이더 넣자. 일단 대양석궁으로 넣겠습니다. 이게 좋나요? 근데 이거? 일단 대양석궁으로, 어, 잠깐 써야 되는데 왜 안 쓰냐?
아, 근데 블러가 좋나요? 어. 이게 없어지면 토네이도로 해골 건드려 먹어야지. 저 지금 다크 프린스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서 다크 프린스 빼고 그냥 바이키리를 넣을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저가 그거 뭐지? 뭘 뺐지? 통나무를 빼서 이 그거 막을 게 없었어. 이렇게 저는 한 방에 두 개를 내 겁니다. 전 상대 움직임 별로 안 봐요. 이렇게 무조건 한 방에 몰아내요. 이렇게 인페르노 등장. 아, 근데 이게 피가 없더라고요, 별로. 후닥. 작살. 아이고, 망했다. 대양석궁. 오로로로 오로로로 이거 뭡니까? 응, 시우? 아. 아! 잘못했어. 망했다. 아, 상태가 좋아야 된다. 아, 아, 프린세스 타워. 이렇게 도둑 잘했어. 훅. 와, 뭐야. 도둑 스피드. 안 돼, 내가 없어져. 호로록. 툭. 툭. 난 두 번 컷. 몇 번 컷인지 몰라. 폭. 폭. 한 대 또 때렸다. 나이스. 인페르노 중. 오지마. 이쪽으로. <laughs> 이쪽으로. 안녕하신가요? 반갑습니다. 이거 뭐, 어? 일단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첫 번째 판. 예, 근데 저거 여러분, 저 지금 여기서 떨어졌거든요? 근데 상자까지 제 마음에 안 드네요.
일단은 두 번째 그냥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그냥 달려가 다시야. 블러가 올 때 임페로를 쓸라 했지만 대양석공을 써야 되겠어요. 얘를 유인하기 위해서는요. 이렇게 멀리 가게 할 거니까요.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아, 근데 블러가 있어가지고 일단 얘라도 일단 없애고. 아, 첫 번째 킹타워를 줘야 됩니다. 아니다, 인페르노가 이때 이 옆에서 같이 싸우자. 오케이. 일단 저, 저가 깎, 깎게 한 것보단 괜찮습니다. 도둑 스피드! 아, 맞다. 일단 한 명은 저기다가 보내고. 아, 한 대만 더 때리네. 마법사. 톡, 탁, 톡, 탁, 톡, 탁. 어? 어? 잘 가. 안녕, 지훈아. 제 동생도 왔습니다. 스피드! 거부통, 고통. 불러야 된 고통. 대형석공. 나라알엉. 토네이도. 도둑. 아, 망했다. 이제 킹타워까지 뺏긴다. <laughs> 옆에 킹타워까지 뺏긴다. 아, 블러 두 명! 망했다, 진짜. 이번 판 망했다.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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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때려, 빨리. 이쪽으로 토네이도를 끌어. 그 다음에 도둑을 이쪽으로 해. 딱딱딱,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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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에바. 어? 뭐야? 뭘?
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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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또 또 또 또. 내가 바이키리야. 좋습니다. 바이키리가 있다는 걸 까먹었습니다, 저. <coughs> 딱 해주고 여기다가 고통을 소환. 괜히 소환했네. 이거를 여기다가 설치할게요. 대형 사건 느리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컷. 나한테 바이킬이 나타났다. 예, 해골, 해골, 해골만 처리해줘. 어, 살았습니다. 칠백오십구 피 남았었지만 그래도 한 개도 안 뺏긴 게 다행입니다. 어휴. 아, 너무 힘듭니다. 이거 한 방에 이십 몇 개를 뺏기는데. 아, 브롤 스타즈는 그걸 없겠고 그거 별로 안 뺏기는데 이거는 너무 많이 뺏겨요. 아, 저 그리고 저는 오늘이 생일입니다. <coughs> 팔월 십일이 저의 생일입니다. 준아 어디가? 아직 핵 자이언트 해골을 쓰는 사람이 있는 줄 몰랐습니다. 전 아직 여기서 저 토네이도를 쓰게 된 이유가 이빨을 들여서 좋, 조, 조, 좋았습니다. 때리지, 음, 늦게 했네. 어, 오름 마법사? 아, 이거 신, 아니다, 없애겠다, 그냥. 데미지도 별로 안 받고 그냥 없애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그냥 해골군대 나타났다. 뭐야, 마법사. 아, 맞다. 방어하려고, 어? 너무한 거 아니야. 발키리 여기다가 선언하고. 아, 근데 이거 발키리도 진짜 세. 아니, 무슨. <coughs> 어, 미니언 패거리. 야, 때려, 때려, 때려. 야, 고통 날리고.
성, 킹타워를 한 개 얻어. 헬스타워를 얻었다. 응? 야, 야. 야. 음. 나는 여기에 이거를 소환해야 되겠습니다. 오이, 잠깐, 빨리, 빨리, 빨리. 헛! 아, 늦었습니다. 오케이. 이때라도 막 때려, 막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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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조금이라도 때려서 줘서 고마워. 쪼로로로 클레이나라. 와. 쪼로로로 또로로 대형석궁. 뭐야 이거. 또록 뒤에서 등장. 얼음! 얼음! 빡! <laughs> 이겼다. 아이고. 바이키린, 바이키리, 난 구 레벨이다. 왜 이렇게 레벨을 안 시켜, 넌. 여러분, 알게 됐습니다. 저기 레벨업을 안 시킵니다. 애들을. 와, <laughs> 살았다. 어? 빨리. 다시 반대편 타워를 했게 되었습니다. 이야! 얘들아! 아, 안 돼. 망했다. 아까 전에 못 올려가지고 지금 저 지금 여기 됐어요. 어, 별로 안 떨어졌네. 괜찮네. 아, 아, 한 명 센데. 호그 넣자. 그냥 정면 돌파야. 로자. 아, 로자가 좀 빡센데. 어떻게 하지? 아, 안녕? 또 감정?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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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임, 모임.
따, 따세, 따세, 따세. 한 대 때리는데 <laughs> 너무 센데? 와, 내가 언제 때렸으니까 승리는 쟤는 없습니다. 머스게임병을 쓰는 사람 오랜만에 보건 쭈라라라 자, 자, 호그라이더 가라. 호그라이더 안녕 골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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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우따 뚜따 뚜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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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까. 마법사 다시 해. 얘 이쪽이야. <laughs> 아이씨, 뭐야. 미니페가 뭐야. 맞습니까, 아까? <coughs> 갑자기 오른쪽이었다가 아, 어이가 없어. 야, 이때다! 빨리 도망쳐. 도망쳐. 이길 수 있어. 응? 이겼다. <laughs> 이겼습니다. 아, 근데 이거 말이 되는 미션을 줘야지. 보세요. 특별 낚시꾼 퀘스트. 일, 여덟 시간 남았는데 일 대일 전투, 이 대이 전투, 클랜전 또는 도전에서 낚시꾼 이십오 일 사용이에요. 저 낚시꾼 없는데 이거 영웅. 이 낚시꾼이 전설이어서 호그마이튼에 가야 되거든요. 전. 아, 낚시꾼을 못 얻습니다. 전설 상자가 없어가지고 여기에도. 그랬는데 여기에 저거 얻고 뒤에 고블린갱 얻고 싶어요. 얘도 없고. 와, 근데 이거 저 진짜 얻고 싶은 게 얘예요. 얘. 호그라이더 친척. 거의 친구 같은 존재. 어, 저 이거 돼지 얻을 건다고. 돼지 얻을 거예요. 저 스파키가, 아니, 저 말 안 되는 걸로 봤어요. 스파키가 제 타워를 두 방에 없었어요.
음, 귀여운 거. 전설. 와.
오빠,
으스스스 마을 가면 좋은 거 좋네.
오빠,
이거 전설 상자가 아니에요, 이건.
오빠 이거 안 줄 거야, 줄 거야, 이거.
이거 보여드릴게. 안 쓸 거야. 이거 전설 킹 상자 이천오백 원인데 이거를 끝까지 가면, 와,
음, 이거 나 가, 이거 안 줄 거면 나중에 줄 거야?
주은이 가져도 돼. 이거 도둑이랑 호그라이더 쓰면 대박이다. 어, 망했다. 도둑이랑 호그라이더 쓰면 대박이다. 이 사람 방을 진짜 잘하네. 분노?
어, 이거는 라면인데.
야, 어이구. 엘렉서 낭비했죠? 일단은 역시 저걸 내고, 임페가 마, 전설이 아니라 마법사가 전설 아닌가 솔직히? 또 간방 커. 역시 몰래 망했다. 이야, 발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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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렙이야. 발키리 말고 저, 저쪽 뒤 뭐야? 호그라이더 팔렙이야. 헛, 앞쪽에서 바로 공격. 야, 어 뭐야, 안 맞네? 야, 뭐? 야, 여기 여기 도둑 있는데, 여기 도둑 있어, 여기 도둑. 야, 우리 우리 킹 다 부시려고 하고 도둑이 있어. 진짜 빠르다, 도둑. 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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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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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 싹, 싹. 가라, 호그라이더를 낼라 했지만 마법사를 내고 도둑을 낸다. 이거, 이거 뭐야? 호그라이더 고블린도 마 헛둘, 헛둘, 헛둘. 발키리! 해골들을 없앤다. 근데 왜 이거 스피드 너무 빠르잖아. 야, 도둑이다. 난 도둑이다. 어, 망했다. 마법사 하고 토네이도 도착. 토네이도! 오케이. 좋은. 좋다, 좋다. 오케이. 한 방에 많이 내자. 이렇게, 이렇게 뒤통수를 시게. 와! 오케이. 잠깐만요. 아, 좀 부족하네요.
엄마, 오빠가 나 이거 가져도 된대.
아, 이거 로얄 패스 마냥 이거 전설가 나왔는데. 아, 여러분.